안녕하세요, 누렁톡입니다. 일단 플레이인 조별 일정이 끝났습니다. 간단하게 소감 한번 물어볼까요? 다들 일단 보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정말 힘든 일정이었는데.
졸려 죽겠습니다.
인정합니다. 또 다른 분.
씨발.
<laughs> 자, 다음. 제카님, 이번에 play-in에서 서양팀 퍼포먼스 어떻게 보셨습니까?
저는 솔직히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잘해서 좀 놀란 것도 있는데.
어느 팀이요?
네, 전반적으로 이지가?
이지요. 네, 저 진짜 진짜 농담 아니고 저는 이지가 DFM 못 이길 줄 알았어요.
아, 그건 진짜 너무했다, 진짜로.
아니, 못 이기긴
와.
왜냐면
했잖아! 못 이기긴 했잖아!
그건 맞지.
실제로 DFM이 이지 한번 잡았을 때도 또 아유 그래 그럼 그렇지 했는데 그 뒤로는 그래도 이지가 정상 핸들링을 하는 것 같아서 그런 거 좀 놀랬었고 솔직히.
그건 맞지.
전 모르겠어요. LCK 팬이라 그런가 기대치가 북미 쪽 기대치는 그렇게 높진 않거든요.
LCK가 한 번 빼고는 정통의 밥이었으니까.
네, 그리고 매드도 이렇게까지 DRX를 물고 늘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 못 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제가 DRX 팬이잖아요. 그래서, 매드를 이긴 거잖아요. 극적인 역전승을 했잖아요.
그렇죠?
그럼 기분이 좋아야 되거든요. 저 DRX 팬이니까.
<laughs> 근데 누렁톡 채널의 운영자로서는 좋아할 수.
기분이 안 좋아. <laughs>
아니, 이거 이해합니다.
매드한테 심한 욕이 마려운 거야. <laughs> 그래서
아니, 근데 이게 그 표식력이 많던데 저는 이거 진짜 이해 안 가거든요. 이게 주한이었어도 똑같을 텐데 그냥 매드가 초반 전략이 너무 좋았어요. 그 초반,
너무 좋았는데 그냥 표식도 미스가 없지는 않았어서 솔직히.
아, 맞아요. 그것도 동의하는데 근데 솔직히 이렇게 큰 무대에서 자기 레드랑 칼날부리 카정당하고 시작하고 심지어 자기는 세주아니야.
네. 네.
이러면 성장 엄청 막막해지잖아요, 솔직하게.
그래서 성장이 막막해지니까 차라리 그냥 제카라도 키워야지 하면서 미드 동선 계속 잡은 건데 근데 거기서 킬을 못 딴 게 조금 그렇죠.
네, 맞아요. 그러니까 월즈에 나오는 그룹 스테이지에 갈 만한 팀의 정글러한테 기대하는 팬들의 기대치에는 좀 못 미쳐서 그런 욕이 나오지 않나 싶긴 합니다.
아, 뭐 그것도 동의합니다.
저는 경기 시작 전에는 사람처럼만 져라.
뭐처럼 저라고요?
사람처럼만 져라.
아하.
개처럼 털리지만 말아라. 이 얘기를 했는데 어쨌든 결과적으로 개처럼 졌죠. 개같이 역전당했으니까.
<laughs>
어쨌든 제가 전반적으로 조 이야기를 다시 보면은 결과적으로 정배대로 간 거 아닌가요? DRX 빼면은.
그렇죠. 큰 이변이 없었지 않나.
그쵸. 어쨌든 중간중간에 소란스러운 잠시 소란이 있었긴 했지만 결과적으로 다 정배대로 갔어요. RNG, DRX 빼고는.
네, 해프닝 정도로 끝난 거라서 다들.
그리고 DRX, RNG도 솔직히 말해서 마냥 DRX가 2등을 할 거다 이런 건 아니었으니까.
네. 엄연히 contender 위치에 있었기 때문에.
그쵸.
사실 지금 제일 큰 이변은 비욘드 5위 딱 한 건데.
아,
<laughs>
아,
누가 저럴 줄을 알았나. 저는 솔직히 말해서 이거 knockout stage까지는 갈 줄 알았거든요, 비욘드가.
저도.
근데 의외로 라우드랑 DFM이 생각한 것보다 선전을 너무 잘해줬어요. 일단 메이저 상대로 upset을 이뤄냈다라는 것 자체가 그래도 좀,
그리고 뭔가 약간 비욘드가 눈에 띄는 선수가 별로 없었다? 이름빨 민지 빼고?
맞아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동의.
맞아, 최대 반전. 안녕 자두야 민지인 줄 알았는데 연애혁명 양민지였다.
<laughs>
<laughs>
그게 제일 반전이었음.
식스센스급.
<laughs>
일단 1차적으로 대만인이 안녕 자두야를 안다고? 이게 충격이었는데 알고 보니까 대만인이 연애혁명을 안다고?
<laughs> 더 충격이야.
사실 플레이는 하나도 기억 안 나는데 이거밖에 기억이 안 나.
그쵸. 저도 인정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플레이인 기간 동안 가장 인상 깊은 선수를 뽑아야 되는데요. 사실 오늘자 대화명부터가 play-in에서 가장 인상 깊은 선수를 이름을 달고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들 한 명씩 뽑아주시죠. 일단은 저희 LCK 패널분은 제카를 뽑으셨어요.
뭐 설명이 필요 없는 play-in stage 전체 MVP로 봐도 되지 않을까. 그냥 미쳤습니다.
그쵸. 네, 인정합니다.
미쳤고 뭐 사이공전에서도 미드에서 1대2로 싸우다가 한 명 데려가는 것도 잘했고 매드전도 결국은 제카였다고 생각해서 너무너무 잘했던 것 같아요. 그 보여주잖아 LCK 이 문장이 팬심을 좀 채워주기도 했고 너무 멋있게 잘 해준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북파원님은 가장 인상 깊었던, 그러면 LEC, LCS 선수부터 뽑죠. 가장 인상 깊었던 선수.
아, 이거 그거였어요? 저 그냥 남들 하길래 따라잡은 건데?
뭘 따져?
저 몰라가지고. 아, 저 가장 인상 깊었던 선수 엘리오야.
엘리오야. 오늘 경기 때문에.
네, 마지막 경기 때, 네, 엘리오야가 초반 동선이 진짜 날카롭게 하는 경기가 몇몇 있었잖아요. 정규 시즌 때도.
그쵸.
근데 그거를 진짜 국제대회에서도 보여줬다는 게 좀 인상 깊었어요. 특히 DRX 상대로. 어쨌든 그래서 저는 엘리오야 뽑겠습니다.
그 다음 저 콤프가 지읒지읒 피읍을 했는데 저게 조조편이죠?
아예, 아예 조조편입니다.
<laughs>
좀 특색 있어 보이려고 해봤는데, 아예 모르는구나. 잘 아시는구나. 아무튼, 네, 저는 조조편, 일단 이지 경기 봤을 때, 이 조조편만한 상수가 진짜 너무 없어요. 약간 DRX가 위기였을 때 제카가 해준 것처럼 저는 조조편이 약간 이지에서 그런 역할을 쥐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실제로 북미 한 명 뽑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뽑아봤습니다, 한번.
아, 이걸 또 북미 쿼터를.
<laughs>
혹시 RNG 선수들 중에서 인상 깊었던 선수 있나요?
웨이가 좀 되게 잘 해준 거 보였어요, 저는.
웨이.
이것도 웨이죠.
네.
웨이.
동선의 마술사.
네. 결국 싸움에서 마침표는 갈라가 찍긴 했는데 전반적으로 좀 휘청거릴 때도 웨이가 많이 판도 만들고 독특하게 좀 잘 해주는 것 같아서.
저는 솔직히 RNG가 무서운 이유 중에 갈라도 갈라지만 웨이가 제일 무서운 것 같아요.
네, 저도 웨이가 너무 무서운 것 같아요.
그쵸. 저는 라조크 뽑겠습니다.
네.
인상 깊은 플레이어라며. 나 잘하는 플레이어라 얘기 안 했어요.
절대값으로는 인상 깊기, 절대값으로 못 이긴 해요.
절대가.
예.
그러니까 나 인상 깊은 플레이어라 얘기했지 잘하는 플레이어라 얘기 안 했습니다. 저는 라조크라 뽑겠습니다. 정말 미친놈인 줄 알았어. 진짜 무슨 과거의 식민 생활을 청산하려고 하는. 아니 솔직히 브라질은 스페인 식민지도 아니었잖아. 어쨌든.
포르투갈 아님?
그러니까 하여튼 존나 못했어요. 사실
그래도 뭐 트위터로 막 자기 못했다, 자기 팀도 못했다, 뭐 이런 거 하는 거 보면은
솔직히 그게 그러고 잘못해가지고 올리는 거겠습니까? 스페인 팬들의 위로를 받기 위해서 올리는 거지?
왜 이렇게 과대 해석해요, 씨발. <laughs>
<laughs>
그냥 자책한 걸 수도 있잖아. 왜 이렇게 과대 해석해요?
라조크 음의 세력.
<laughs> 아, 죄송합니다. 제가
곧 푸갈팀 된다고 스가 르메하는 거 봐, 지금.
<laughs>
뭐라는 거야. 확실히 그 챔프폭 문제가 다시 또 제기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거기다가 오늘도 솔직히 잘한 게 아니었잖아요.
오늘도 약간 분노 조절 장애가 있는 것만큼 플레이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애가 원래 공격적인 애긴 한데 솔직히 브라질전도 바이게 그걸로 터트린 것도 그렇고 오늘도 되게 위험했잖아요.
위험한 건 아닌데 사실 그냥 게임을 훨씬 쉽게 끝낼 수 있었는데 대충 한다는 느낌을 좀 강하게 받았죠.
그래서 가장 인상 깊었던 선수가 아닌가. 진짜 아닙니다. 진짜 네.
어쨌든 저는 1일차 프나틱 경기를 보고 사실 C9이 무조건 질 거라 생각했었거든요.
네.
근데 만약에 이렇다면 C9도 의외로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라조크는 진짜 오늘부터 하루에 3번씩 일본 방향으로 절을 해야 되는 걸로 하고, 그러면은 이제 전반적인
전 얘기 안 해요? <laughs>
이야기 하시죠. 집중하고 계신 줄 알고. 네.
깜짝 놀랐네.
아, 예.
나 뭐 리액션 담당인 줄 알았어요.
<laughs> 원래 버스 타는 거 좋아하시길래.
<laughs>
<laughs>
그렇긴 하지.
그러니까.
휴머노이드 했는데 솔직히 업셋 실망 많이 했습니다 지금. 그냥 잘해요. 내가
<laughs>
잘해서.
원하던 모습이 아니야.
처절하게 뭔가 팀을 끌어올리는.
그러니까 그 처절함과 약간 그 사람들의 가슴을 벅차오르게 하는 무언가가 있어야 되는데,
오늘 매드전 제카처럼.
예,
진짜 좌절했다.
약간 스치처럼 해가지고 지금 오히려 이제 휴머노이드가 더 가슴을 끌어오르게 하는 무언가가 있지 않나.
<laughs>
정말 어이가 없네, 씨.
오늘 아칼리도 잘했고
<laughs>
얘도 광대랑 아닌 거랑 왔다 갔다 하던데.
이 정도면 되게 안정적인 편이에요.
그래도 플러스긴 하죠.
기본 플레이.
저는 원더랑 업셋이 더 약간 꾸준했다 생각해가지고.
저는 그 프나틱의 그 교수님 대신에 나와서 좀 잘했던 서포터
룩즈.
룩즈.
예.
럭즈.
궁금한데 혹시 좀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룩즈.
어, 브라질 리그에서 똥을 오지게 싸신 다음에 <laughs> 아, 근데 이걸 얘기를 해야 되는 게 그 다음 얘기 그 빌드업을 해야 되거든요.
어허. 네.
그 다음에 유럽 2부로 가거든요, 스페인.
네네.
모비스타 라이더즈로 갔는데 이때 20년도 모비스타 라이더즈가 나머지 4명이 다 개쓰레기였는데 정글이 엘리야였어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엘리야 빨로 EM 4강을 가고 막 그렇게 되면서 본인도 이제 실력이 올라와가지고 프나틱 회소 가가지고 잘 된 케이스인데 그냥 저는 지금 1.5부 서포? 이니시각 잘 보는데 뭐 라인전 능력이라든지 그런 쪽에서는 약간 아쉬운 부분이 있고.
사실 룩즈가 계속 LEC에서 콜업이 된다 만다 이런 얘기는 있었던 걸로 알아요. 그죠? 관심은 있는데 결과적으로 나이도 그렇고 기량이 그렇다고 해서 이걸 감수해서 1군도 올릴 만큼의 기량이 아니기 때문에 되게 애매했던 선수였거든요. 그리고 룩즈 선수도 그거에 대해서 제 기억으로는 트윗을 올렸던 걸로 기억해요.
맞아요, 맞아요.
LEC 팀에서 나이 때문에 자기 안 써준다.
이게 진짜 애매한 게 LCK만 따지더라도 작년 아리아는 어느 정도 검증이 됐잖아요.
맞아요.
그쵸.
일단 play-in부터 퍽즈 상대로도 승리했고, 그리고 아베다기, 그리고 스카웃까지 잡았으니까, 그리고 페이커도 솔킬 했었거든요, 라인전 할 때.
맞아요.
그래서 이거는 국제전에서 무조건 검증된 카드고, 그다음에 LJL에서도 완전 리그의 지배자급 퍼포먼스를 보이고 있으니까 이거 LCK에서도 통한다고 긁었는데 좀 약간 시원찮았잖아요. 물론
왜 그러세요? 그래 빅나한테 경험치를 주기 위한 큰 그림이었는데.
그래서 솔직히 별로였어요, LCK.
맞아요.
어쨌든 그래서 룩즈도 좀 비슷하지 않을까. 그리고 나이가 96년생이라 사실 긁기 애매하죠.
그러네요.
그쵸.
생각보다 연세가 좀 있구나.
왜냐면 이게 또 트리치랑도 비교될 수 있는데 트리치는 어쨌든 TSM에서 있다 온 선수이기 때문에.
그래도 뭐 아스트랄리스도 프로미스큐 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허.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선수 얘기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잠깐 간단하게 이번 플레이인 기간 동안 가장 좋아 보였던 챔피언 하나씩 이야기해 주십시오.
저는 마오카이.
저도 네네.
마오카이가 LCK 팬 입장에서 마오카이가 좀 좋아 보였던 것 같은데, 뭐 유리할 때 기준 묘목이 가지는 그 절대적인 상수가 되게 좋아 보였거든요. 이게 리스크 없이 계속 시야를 여러 군데에서 계속 먹을 수 있다는 게 너무 장점이었던 것 같고, 본인이 피지컬만 되면 상대 스킬 씹고 어그로 빼는 것도 좋고, 우리 팀 딜라인을 지켜야 되면 지키기도 좋은 것처럼 보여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마오카이.
맞아요. 이 시야를 잡는데 일단 무리가 없고, 맨 처음에 저희가 처음으로 마오카이를 본 게 이제 정글 마오카이잖아요. DRX 대 RNG전에서.
그쵸. DRX가 재미를 크게 봤죠.
네, 거기서도 확실히 이 부시에 묘목 하나씩 있는 거가 큰 압박이 되긴 해요. 시야 잡는 것에서도 동선 짜는 것에서도. 그룹에서도 어느 정도 수요가 있을 것으로 보여요. 일단 세 라인 swap이 가능하다는 것이 진짜 큰 장점이기도 하고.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휴머노이드님 챔피언 하나 고르시겠습니까?
아트록스?
아트록스. 지금 그쵸. 클템이 얘기했던 <laughs> 5가지 챔피언 중에 지금 2개가 왔어요. 이야기해 주시죠. 아트록스.
그냥 그 지금 top에서 아트를 이기려면은 이수루스가 했던 것 마냥. <laughs>
티모?
그러니까 아트를 라인전에서 막 이기고 싶다 그러면 몸비트기를 해야 되거든요.
어머.
그런 식으로 그냥.
아, 맞아요.
그러니까 뭐 어딘가 하나를 포기해야 돼요. 나사가 빠진 챔피언에 기용을 해야 돼요.
맞아.
아트를 이기려면은. 근데 그걸 쓴다고 무조건 이기는 것도 또 아니에요. 챔프가. 그래가지고 그냥 top에 아트를 박아놨을 때 라인전에서 상성상으로 밀리는 부분이 별로 없고, 그리고 뭐 후반 갔을 때도 성장 무난하게 됐다고 하면은 칼질 한번 하면은 애들이 막 숭숭 죽어나가는데
근데 왜 이 임팩트 씨는 그런 사기챔을 잡고 라인전
어허.
이제 모데카이저로 증명 show and prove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오늘 모데카이저 좀 나오더라고요.
아니 아트록스로 증명하면 더 좋잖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아트록스를 이제 첫날부터 봤을 때, 아, 이거는 살생부다. 탑라이너 대 살생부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아, 아트 못하면 죽는다?
그렇지. 아트 보면 미달이다. 그런 느낌이 들어서.
밴 픽률 100%라서 아마 그룹에서도 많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있네요.
아, 그렇죠.
근데 제가 뭐지? 그 15패치 때는 아트록스 풀고 피오라 이런 식으로 대처를 많이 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네.
LPL도 그렇고 LEC도 그렇고. 그래서 이번에도 한번 피오라로 어느 팀이지? 기억이 안 나는데 한번 누가 시도, 아 맞아, 프나틱이었구나. 프나틱이 아트록스 풀어주고 피오라로 대처를 했었고, 저는 이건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요.
네.
그래서 아트 상대로 피오라나 레넥톤으로 그냥 대처는 어느 정도 가능할 것 같다.
0tier인 건 변함이 없고,
네.
맞아요, 맞아요.
그룹에서 어떤 팀들이 어떻게 좀 준비를 할지를 봐야 될 것 같긴 해요. 그룹에서도 계속 보고 있을 테니까.
그쵸.
그리고 저는 그 뭐지, 가장 인상 깊었던 챔피언은 유미.
그쵸. 또 나오기 시작했어요.
아, 인상 깊은 건. 예.
네, 이게 1회차 때는 유미가 아예 no ban이었거든요.
그러니까요.
근데 2일차 때부터 밴이 슬금슬금 됐어요. 이 말은 제 생각에는 팀들끼리 스크림을 했을 때 유미가 괜찮았다고 판단이 되거든요.
그쵸.
그걸 보고, 그리고 이번에 오늘 같은 경우에는 11호 유미 조합이 나왔는데 둘 다 너프를 먹었잖아요. 11호도 너프를 먹어서 18패치 메타챔이 아닐 거란 예상이 많았었고, 그 다음에 유미 같은 경우에도 이제 힐량 너프 때문에 좀 파괴력이 더할 것이라는 예상이 있었는데, 근데 여전하던데요?
역시 당해보셔서. 그러니까요.
그리고 서포템 가는 게 아니라 그 하프랑 베릴 둘 다 루덴 갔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렇게 좀 공격적으로 쓰는 것도 좀 흥미로워 보여서 그룹에서도
딜량이 진짜 원딜이랑 비슷하게 나오더라고요. 보니까.
네, 맞아요. 딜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친구들도 이제 다 죽은 줄 알았는데 그룹 가서는 또 어떤 팀들은 쓸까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더라고요.
맞아요. 네. 또 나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좀 있고.
그러면은 마오카이 뽑았고 아트록스 뽑고 이제 저만 뽑으면 되나요? 저는 근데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사실 플레이인 대세 챔피언이라는 게 그거였잖아요. 소위 말해서 아싸마미무라 그래가지고 사일러스, 아트록스,
마오카이.
마오카이, 그쵸? 미스포춘, 아무무였는데 저는 사실 네.
근데 그 미스포춘 같은 경우에는 가장 많이 픽되긴 했는데 생각보다 막 큰 활약을 보여주지 못하고 오히려 아펠, 카이사 이런 애들이 또 들어오면서 뭐 트리스타나 이런 것도 깜짝 픽으로 나오고.
쉽지 않았어요.
아, 이거 좀 궁금해요. 세라핀이 과연 그룹에서 나올 수 있을지.
아, 네, 저도
아,
저는 이거 G2랑 백도둑은 한 번 정도는 시도할 수 있다 생각하거든요.
궁금하긴 해요. 음.
아니면 매드가 그룹 스테이지 진출하거나.
음.
근데 사실 동양권 팀이 세라핀 원딜을 할지는 진짜 의문이긴 해요. 굳이 할 이유도 없고, 그리고 솔직히 지금 패치 때 세라핀 원딜 하는 게 좀 별로인 것 같아서 제 생각엔.
음. 사실 미드는 어떻습니까? 라인전 때문에.
미드는 더더욱 별로예요. 이게 세라핀 미드일 때는 하이퍼 캐리 원딜일 때가 좋거든요.
음. 네.
근데 지금 하이퍼 캐리 원딜이 좀 다 죽었잖아요. 그나마 아펠, 자야 이런 건데
음. 그래서
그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원딜 같은 경우가 왜 좀 별로냐고 했냐면, 이제 세라핀 원딜이 주로 나올 때가 상대한테 11이나 제리를 주어주고 그 다음에 세라핀이 나왔거든요.
네.
근데 얘네들 특징이 라인전이 약하잖아요. 11이랑 제리가.
네, 11에서 1, 그쵸.
그래가지고 얘네가 약하니까 세라핀이랑 이니시 서폿으로 조합을 가도 라인전을 버틸 수가 있어요.
음. 그쵸.
그래서 이걸 바탕으로 상대가 왕귀하기 전에 오브젝트를 빨리빨리 쌓는 게 이 조합의 핵심이거든요. 특히 용을.
네.
근데 지금 메타챔이라고 분류되는 원딜들이 카이사, 뭐 미스포춘, 아니면 뭐 이즈리얼 뭐 이런 거잖아요.
네.
물론 칼리스타도 있지만 이건 무조건 세라핀 원딜 할 때 밴이니까. 그래서 이전만큼 라인전도 편하지 않다고 생각이 들고, 그래서 좀 왜 나오는지 싶은?
근데 이번 Worlds가 진짜 재밌는 게 챔피언들이 존나 많이 나와요 지금.
인정.
이게 이렇게까지 많이 나온 Worlds가 있나 싶을 정도로 많이 나오거든요.
가렌도 나왔는데 뭐.
그거는 뭐 한 분의 일탈 행위니까 뭐 그러려니 하는데
<laughs> 일탈행.
지금 봤을 때만 해도 뭐 경쟁력 있는 픽들이 하나둘이 아니잖아요.
네, 이 꼽기가 좀 어려울 정도로 많아요.
네, 니스키도 인터뷰에서 말하기를 이번에 메타에서 챔피언 진짜 많이 나오는 것 같다 그런 식의 인터뷰도 했었고.
그래서 뭐 간단하게 플레이 리뷰는 이 정도로 할까요?
아, 네네, 좋습니다.